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에 재학 중인 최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뉴욕에 있는 Queens College 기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기숙사 배정부터 룸메이트를 구하는 과정까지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저는 6월 4일에 퀸즈로부터 합격 메일을 받았어요. 이 합격 메일에는 먼저 이 메일에는 백신, 비자 서류, 기숙사 여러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럼 이때 합격 메일을 받고 나서 기숙사 신청을 했냐? 그건 아니고, 저는 경희대에서 교환학생 합격자 명단을 보고 나서 어플리케이션 서류를 작성을 하라고 메일이 오는데, 그 어플리케이션 서류들을 작성을 완료하고 그걸 제출하고 나서 그때 기숙사 신청을 했는데, 그때가 4월 초였어요. 그래서 저는 4월 1일 한 그쯤에 기숙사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교환학생에 먼저 합격을 하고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서류들을 제출하고 4월쯤에 기숙사 사이트에 들어가서 기숙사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6월쯤에 퀸즈에서부터 합격 메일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Queens College 기숙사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들어가서 사이트 이름은 queenscollegehousing.com이라고 쓰면 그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숙사 사이트에 먼저 들어오신 다음에 이렇게 쭉 밑으로 내리면 어메니티 그리고 층별 안내를 볼 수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고 여기에서 예상 가격, 방 타입, 그리고 시설 등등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이렇게 사진이 뜹니다. 사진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방 안에 사진도 있고, 뭐 거실 사진도 있고, 부엌 사진도 있고, 뭐 사진이 사실 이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일단 대략적인 느낌은 볼 수 있으니까 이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살짝 위로 다시 올려주면 플로어 플랜이라고 해서 층별 안내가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방에 대한 설명을 볼 수가 있어요. 방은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타입은 2인 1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 하나를 두 명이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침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총 두 개. 그래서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부엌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있는 거고, 두 번째 타입의 방은 1인 1실, 각자 방에서 생활을 하는 건데 여기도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방 4개, 그 다음에 화장실 2개, 거실 하나, 부엌 하나 이렇게 나눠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얼마였는지 그 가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격을 대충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조금 내리면 그 방 안에 뭐가 있는지 이런 대략적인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다 보신 이후에는 이 사이트 제일 아래로 스크롤 해주시면 여기 Apply Online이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여기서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면 되고 이걸 쭉 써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7월쯤에 룸메이트 관련한 메일이 왔는데요. 저의 경우 7월 8일에 메일이 왔어요. 먼저 이 메일에는 Please don't snore 이라는 웹사이트, 그 다음에 user ID, 그 다음에 비번 이렇게 왔는데, 이 메일을 받으시면 바로 이 웹사이트 들어가서 룸메이트 구하는 걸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조금 빨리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늦게 들어가면 이미 사람들이 매칭을 해버려서 내가 고를 수 있는 사람이 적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질문 답변하기인데 <laughs> 솔직히 질문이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는데 성향이 맞는 그런 룸메이트를 찾기 위한 과정이니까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답변하기 애매하거나 뭔지 모르겠다, 대답하기 싫다 이런 질문이 있을 경우에는 그냥 빈칸으로 두시면 됩니다. 따로 선택 안 하셔도 되고 여기 빈칸 그대로 놔둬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거 또는 대답하기 싫은 거 이런 거 그냥 빈칸으로 놔두세요. 다음으로는 프로필을 작성을 해야 돼요. 프로필을 작성해야 되는데 아까 그 질문 답변하는 거는 객관식이었잖아요. 그냥 고르면 되는 거였는데 여기서부터는 본인이 직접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프로필 작성할 내용 중에는 본인 전공이라든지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영화, TV쇼 이런 간단한 질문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할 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쓰셔도 돼요. 어떤 사람은 그냥 하나도 안 쓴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길게 쓰지 않으셔도 되고 짧게 그냥 부담 없이 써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다른 건 다 안 써도 돼요. 그냥 뭐 단어 단어 써도 되는데 꼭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About me라고 본인에 대한 소개 글 짧게 이렇게 쓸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이건 정말 정말 꼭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솔직히 저도 룸메이트를 고를 때 다른 사람들 뭐 노래 뭐 좋아하는지, 뭐 영화 뭐 좋아하는지 이런 거를 먼저 읽기보다 이 About Me 먼저 봤는데 여기에서 대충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빈칸으로 두지 마시고 썼으면 합니다. 제 답변을 공유해 드리자면 저는 제 이름, 그 다음에 제가 교환학생이라는 걸 밝혔고 뭐 같이 밥 먹으러 다니자 이런 내용도 썼고, 그리고 뭐 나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다, <laughs> 좀 늦게 일어나는 편이다 이런 내용도 썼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제 지금 룸메들의 답변을 공유하려고 해요. 이거 한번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고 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쓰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여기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 맨 밑에 본인 SNS 주소를 쓸 수가 있어요. 인스타? 이 정도? 이거 하나 정도는 올리는 게 그래도 좋은 게 여기 메시지 기능이 있긴 있어요. 솔직히 그 기능이 불편하거든요. 아무래도 이 사이트에 계속 들어와 봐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인스타 주소 하나 정도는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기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